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그럼 앞 글자만 힌트 드릴게요. 제 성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고구마인데.
맞았죠? 천국을 찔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네, 안녕하세요 말랑이 여러분. 마라!
마라 마라 와우 와우 예 예 예.
아니 지금 왜 이렇게 흥분돼 있냐면 제가 엄청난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와우. 어떤 컨텐츠죠?
와우!
바로 제가 퀴즈를 낼 건데 그 퀴즈를 맞히면 그 물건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네, 와우! 와우! 야! 야!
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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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근데 여러분들이 못 맞히면 제가 갖는 겁니다. 자신 있습니까?
네.
누구나
아, 구호를 이제 각자 구호 뭐 할 겁니까?
또! 메시!
손! 손! 오케이.
아, 지금 약간 축구에 크레이지 돼 있어가지고.
오케이.
그러면 바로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설마 막 여기에 아이패드 들어있고 그런 거 아니죠?
잠깐만요. 만두라고 써.
여기 막 컴퓨터, 노트북 막
와우!
만두!
진짜요?
그림 퀴즈입니다. 그림 퀴즈. 구호 외치고 손 드는 사람이 맞히는 겁니다.
미니 바나나 케이크.
아니, 땡, 땡, 땡.
No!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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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먼저 로기, 뭡니까 이게?
오, 진짜 바나나 킥.
또! 포스티! 또!
미니.
바나나 케이크.
그러면 다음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미니! 또! 또! 미션 미션! 바나나 축구공.
<laughs>
아, 손! 바나나 킥 거기 나오는 축구공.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다음 거 보면 이제 뭐 바로 이제 나올 텐데.
또! 미니! 바나나 케이크.
와, 와, 박수, 박수, 박수.
와우!
국민 박수!
다음 문제 좀 어려워 이제.
꽤! 또!
손!
꽃계란.
네.
아닌가 봐.
아, 이거 나오면 좀 쉬울 것 같은데.
뭐예요, 저거?
힌트 없습니까?
아, 잘 보세요. 뭐 같으십니까 이게?
선침인가?
아, 다음 문제 보면 바로 답이 나올 수 있어요.
아! 스시랑.
잘 보세요. 뭐 같아요 이게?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아무거나 외치세요.
손 매운맛
네.
스시.
너무 어렵다.
<laughs> 뭐예요?
정답 공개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맞춰요?
와, 몰랐어.
근데 이게 좀 알았어요. 다 과자라는 거죠?
오케이, 이제 어떤 게임인지 알았어. 이제 끝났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감 잡았어.
네. 아, 이거 첫 번째는 좀 어렵습니다. 갑니다.
어! 또! 스윙칩!
아니고요.
아, 어?
이게 스윙칩이
이거 아니에요?
아, 약간 느낌 비슷하네.
아닌가?
근데 제가 만들다 보니까 과자 느낌들이 다 비슷해.
아! 나초!
땡이고요. 다음 갑니다.
오케이, 다음! Let's go!
다음 갑니다. 다 틀렸기 때문에.
와!
쏜! 와!
오징어칩.
쏜! 저 마크는
뭔지 알아요? 뭔데?
그 호랑이 나와서 아는 거 있잖아. 치토스! 저 아니에요?
아니고요.
아니요? 아, 아니요?
아, 근데 다음 건 바로 할 것 같아.
아, 그럼 바로 이렇게 보여줘야지.
쏘!
야!
꼬깔콘 매운맛.
와우!
와우!
와! 네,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오케이, 오케이.
짠!
쏜! 떡볶이에요, 저거.
저거 라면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또! 부셔, 부셔.
아, 이거 보면 약간 느낌 올 수도 있어.
쏜! 쏜! 쏜!
내가 내게
쫄병!
아, 맛도 표현해 주셔야 돼.
쫄병 방해그만!
가격표가 땡이고요. 미니.
쫄병 매운맛 내 거다 저거. 나 진짜 갖고 싶어.
아니, 글자. 갑니다. 미니 받으세요. 와. 아, 이거는 어려울 수 있어요.
What?
또!
네.
버터 와플.
아, 비슷한 느낌인데 아깝습니다.
아! 와플 버터.
아, 아니고요. 다음 거 갑니다.
아, 패스.
다음 거. 아, 제가 조금 힌트를 드리면 아주 텁텁합니다.
고구마.
또! 땅콩 버터.
아니에요! 아, 너무 깜짝 놀랐어요. 비슷해요, 비슷해.
쏜! 땅콩 와플.
다 왔어. 아, 땡이고 거의 다 왔어.
아! 땅콩 버터칩.
거의 다.
땅콩 쿠키. 버터 땅콩. 땅콩 버터 쿠키.
땅콩 와플. 아, 나 또 했어.
그럼 앞 글자만 힌트 드릴게요. 제 성이 들어갑니다.
쏜! 국자 땅콩.
쿠키인가?
어?
뭔데?
쿠키 땅콩 버터.
국화. 아!
정답 공개하도록.
버터 땅콩.
쿠키 땅콩 샌드.
아, 별로 안 먹고 싶었어.
아, 쿠키. 와.
별로 안 먹고 싶었어.
이거 진짜 많이 먹은 거예요.
나 모르겠는데.
따따따따따따 짱구 짱구.
와우!
신짱군데. 끝났어. Yes! Yes!
아닙니다.
으아! 쏜! 조리퐁! 조리퐁 퐁 퐁 퐁 퐁.
퐁 맛있어.
아, 이거는 어려워요. 갑니다.
첫 번째.
쏜! 오사츠! 아니에요?
느낌 비슷해, 느낌 비슷해.
아! 오징어칩.
아, 나 못 맞추지. 아, 나 못 맞추지.
거의 기회입니다.
이거 좋아하는 거 뭐야?
똑같이!
맞았잖아, 맞았잖아.
아, 이것도 좀 어려울 수 있어.
Wow, what is this?
뭐죠 이게? 살짝 꿀이 잘잘 흘러 보이는데?
이거 또이님이 예리예리해요 지금.
오, 예리. 쏜! 저건
그러니까 고구마인데.
맞았죠? 천국을 찔러 오사자!
틀렸고요.
꿀.
발음이 세요.
깡.
네.
고구마 깡.
정답. 고구마까. <laughs>
뭔데?
눈물.
따! 인디언 밥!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
저 그거다. 아, 잠깐만. 아, 그거. 나 옛날에 엄청 많이 먹었던 거.
아, 이게 미니는 기회 없고요 지금.
와.
콘 다음에 뭐냐고. 콘칩.
와!
아니 왜 저도 못 맞춰요?
와, 진짜.
와!
이렇게 맞히면 무조건 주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예, 우리의 조회수가 잘 나오고 반응이 좋으면 이런 제품으로도 또 이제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그럼 안녕!
안녕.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